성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티모 베르너, 폴 포그바, 침착한 마무리입니다. 골문 안으로.
피파 온라인 4를 배우고 싶은 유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피파 가이드 전문 채널 핑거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로 스프린터 드리블 수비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E 부스터라고 불리는 드리블이죠. 빠른 속도 그리고 수비의 역방향으로 빠르게 접는 드리블을 막는 것은 정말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 역시 초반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고 지금도 방심하고 있는데 커서까지 말을 안 듣게 되면 그냥 당하는 상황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커서 문제는 유저 탓이 아니기 때문에 실점을 하더라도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최선을 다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시도해야겠죠. 자, 그럼 시원하게 당한 영상으로 시작해 봅시다. 이렇게 저는 시원하게 당한 뒤 라이브 방송을 따로 키고 스프린터 드리블을 잘하는 시청자를 찾은 뒤 연습에 들어갔습니다. 첫 번째 영상 보시죠. 필드에서 많이 나오는 상황이죠. 수비수의 방향에 역방향으로 꺾는 지그재그 드리블. 상대의 드리블러와의 거리를 일정하게 유지하며 90도 각도로 꺾고 있을 때 타이밍을 잰 뒤 일정 거리 안으로 들어왔을 때 태클 키를 이용해서 스틸해내면 됩니다. 상대의 각도를 계산합니다. 그리고 그 각도 안에서 내 태클이 가능한 범위까지 좁혀졌을 때 타이밍에 맞춰 태클 키를 사용합니다. 각도 이상으로 꺾을 경우 이렇게 선수는 정지하게 되죠. 이때 빠르게 붙어서 압박해주고 상대의 드리블을 예측하여 움직입니다. 그렇게 압박과 길목 차단으로 공을 빼앗아내죠. 타이밍을 재고 있다가 상대의 꺾는 각도를 정확하게 보고 태클 키를 이용하는 피파 온라인 4 튜토리얼에 보면 나와있죠. C 수비를 통해 상대와의 거리 유지에 집중하며 각도를 계속 재면서 내 태클 범위 내에 들어올 때까지 타이밍을 재다가 범위에 들어왔을 때 이렇게 태클로 공을 뺐으면 됩니다. 정리를 해봅시다. 스프린터 드리블을 막아내는 방법. 첫 번째, 90도 각도를 기억하라. 두 번째, 드리블러와 수비수의 거리에 집중하라. 세 번째, 절대 뒤처져 있는 선수에게 커서를 잡으면 안 된다. 네 번째, 타이밍이 확실할 때 태클키를 눌러라. 다섯 번째, C 수비를 기본, 빠른 속도일 때 질주키로 거리 유지, 그리고 일정 거리는 다시 C.
이해되시죠? 5번을 잠깐 더 설명하면 C 수비로 거리를 유지하고 상대가 속도가 붙는 스프린터 드리블을 할 경우 빠른 속도로 거리가 줄어들겠죠. 혹은 수비수와 다른 방향으로 이동하겠죠. 그때 질주키로 같은 속도를 유지하며 거리 유지를 해주시고 일정 거리가 유지되었을 경우 다시 C 수비로 전환하여 상대의 꺾는 방향에 반응하기 위해 준비하죠. 그리고 상대가 태클 범위 내에 들어왔을 때 그때 태클해내면 됩니다. C를 누르는 이유는 상대가 역방향으로 꺾었을 때 내 수비수가 역모션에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방향키나 질주키로 같은 행동을 한다면 역모션에 걸려 선수가 정지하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선수가 방향을 트는 회전적 움직임을 가져갈 땐 무조건 C키를 이용해서 턴을 하면 회전하는 각도도 줄어들고 더 빠른 속도로 방향 전환이 가능해지기 때문이죠. 이렇게 여러분은 기본적인 스프린터 드리블을 막아내는 법을 조금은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수비는 잠시 넣어두고 공격에 관한 영상을 올려야겠죠. 수비는 차후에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크로스 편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크로스 중에 어떤 크로스가 올라올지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아시죠? 라이브도 많이 와주세요. 감사합니다.